네, 안녕하세요. 2017년도에 상영이 되었던 영화 택시운전사 실존인물 김사복 선생 아들 김승필입니다. 저는 5.18 서울 기념사업회 홍보대사이면서 이사직을 맡고 5.18의 일반인들에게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영화 택시운전사 영화라는 게 대중들한테 엄혹한 역사를 알리는 큰 역할을 했지 않습니까? 2024년도에는 1980이 그 역할을 할 거라고 기대합니다. 모두 같이 함께 5.18 대중화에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화 1980 정말 재미나게 잘 봤습니다. 사실 5.18이라는 영화가 대중들한테 잘못 알려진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영화들로 통해서 진실을 좀 알게끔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예, 많이 좀 봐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사실 영화가 개봉될 줄 몰랐어요. 네, 매년, 그러니까 3년, 이제 2021년도.
네가 보기에 이 삼촌이 폭도로 보이냐?